자, 첫 번째 이슈, 친문 전해철 의원의 고발로 시작된 이른바 혜경궁 김씨 사건. 어제 경찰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지요. 명예훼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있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늘 이 얘기 해주시기 위해서요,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그리고 김태현 변호사님, 그리고 이도운 의원님은 계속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일단 김태현 변호사님께 먼저 드릴게요. 지금 경찰이 어제 전격적으로 수사 결과를 내놨는데, 사실 저는 이걸 김혜경 씨가 아니겠지 설마 이렇게 했는데, 트윗 당사자가 김혜경 씨, 이재명 지사의 아내인 김혜경 씨가 맞다, 이런 게 경찰의 의견 아니에요. 어떤 내용인가요?
설마가 사람 잡는 것도 아니니까요.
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가 된 겁니다.
네.
어쨌든 지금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일단 하나만 정리할 건 이건 경찰이 그냥 자기들이 보니까 아 이거는 이, 이 김혜경 씨가 맞습니다. 기소해야 되면 그냥 검찰에 바로 올린 게 아니라 검찰에서 수사 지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이 경찰한테 야 이거 기소 의견으로 해서 올려. 그냥 김혜경 씨가 맞아 이런 식으로요.
네.
그렇다고 보면은 검찰의 수사 결과도 기소 의견으로 법원이 기소한다는 얘기죠. 본인들은 그런 의견을 가지고 경찰이 수사 지휘를 한 거니까.
네.
일단 이 트위터에 당시에 이제 뭐 문재인, 당시 이제 문재인 후보라든지 그 가족들에 대한 비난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명예훼손하고 공직선거법상 이제 뭐 비방곡절 허위사실 유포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그걸 누가 이제 트위터를 글을 작성했냐라는 건데 일단 경찰은 검찰의 수사지휘를 받아서 그 트위터 계정의 주인은 김혜경 씨가 맞다라고 일단 잠정 결론을 내린 거죠. 어제 이제 수사 결과 발표하는 거 보면 왜 여러 가지 이제 정황들을 들어서 이것이 김혜경 씨 거로 볼 수 있느냐라는 거에서 여러 가지를 내놨는데 대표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면 사진이죠, 사진.
네. 네. 어, 네.
예.
그 좀 약간 충격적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그 트위터, 쉽게 말씀드리면 그 트위터 계정에 이재명 당, 예.
네. 네, 그 좀 약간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트위터, 쉽게 말씀드리면 그 트위터 계정에 이재명 당시 후보와 관련된 사진들이 올라왔는데 그 사진이 그 트위터에 올라오자마자 김혜경 씨의 카카오 스토리도 올라오고 이재명 당시 후보의 에스엔에스도 거의 동시에 올라왔다는 거예요.
네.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트위터 쓰는 이 핸드폰이 처음에는 안드로이드 폰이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어느 시점부터 아이폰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아,
그런데 정확하게 그 시점에 김혜경 씨도 전화기를 안드로이드 폰에서 아이폰으로 바꿨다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경찰은, 검찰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 트위터 계정의 주인은 김혜경 씨가 맞다. 혜경궁 김 씨는 혜경, 김혜경이다. 이렇게 잠정 결론 낸 거죠.
자, 그런데 이 혜경궁 김씨라는 아이디로 된 그 계정이 도대체 얼마나 독한 글들을 많이 올렸길래 이게 경찰 수사로까지 간 건지, 이게 어떤 글인지 좀 이도운 의원님 소개를 좀 해주시죠.
굉장히 그 많은 글이 올라왔어요. 한 일 년에 만 개라니까 뭐 그 산술적으로 계산해도 뭐 하루에 뭐 삼백 개 이상이니까요. 근데 그중 초, 초창기에는 아마 그 이재명 지사의 그 형님 관련된 그 약간 그 정신병원 입원하고 또 그 가족 간의 다툼 있고 이거에 대한 그 방어 내지는 반격의 글이 좀 많이 어, 올라왔던 것 같고, 이게 그 경선이 진행되면서 상대 후보인 이제 전해철 후보에 대한 공격이 시작됐고, 조금 지나면서 이제 그 노무현 전 대통령 그리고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 아, 문재인 대, 어, 당시 이제 같이 그 후보였죠.
하루에 삼백 개요. 네. 네. 해명. 네. 네. 후보였죠, 당시에는. 네.
그에 대한 공격까지 완, 그 시작이 됐는데, 이 내용을 하나하나 지금 전달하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을 정도로 좀 그 심한 내용이 많습니다.
네. 아주 자극적인 내용들인데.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 우리 김태현 변호사가 그 잠깐 설명을 했는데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그 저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가 취업에서 특혜를 받았다고 한 거, 그리고 그 전해철 후보가 뭐 자유한국당하고 손잡았다는 거.
음, 네.
이거 두 개는 뭐, 뭐 자유한국당하고 손잡았다는 거. 이거 두 개는 뭐 거의 명백한 그 허위 사실에 해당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마 그 경찰 또 이제 검찰에 가도 그 수사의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요, 전해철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트윗 계정 소유자가 너무 심한 글을 악의적으로 올린다 해가지고 처음 고발했던 당사자입니다. 뭐라고 하면서 고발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아주 악의적인 저에 대한 비난이 있는 이제 트윗 계정을 하나가 이제 온라인상에 이렇게 다니고 있어서 이를 좀 확인을 했습니다. 아주 패륜적인 댓글도 문제인데 사실 이제 온라인상에서는 또 이재명 후보 측과 관련된 의혹이 계속 제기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그걸 같이 조사 의뢰를 해서 그 의혹을 불식시키는 게 필요하다 해서 제안을 했는데 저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첫째, 저 고발 이후에요.
네.
신 부대변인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이재명 지사 이제 경찰 수사가 진행돼서 어제 결론이 나오니까 어쨌든 아내가 뭔가 유죄 그 혐의가 있다 이렇게 되니까 경찰이 B급 정치를 하고 있다 굉장히 반발하면서 무죄를 주장하고 있거든요. 이 지사 쪽의 반박 논리는 어떤 논리입니까?
뭐 두세 가지 들 수 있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사진 올린 부분은 아, 결국은 아, 여러 사람, 그러니까 누군가 그 계정을 사칭했을 수도 있다.
네.
그래서 항상 그 카스라든지 트위터를 보다가 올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사진을 캡처해서 올린 게 있었는데 아마 그, 그 다른 계정에 올린 시간과 거의 정확히 일치하게 캡처한 사진의 그 시간이 찍혀서 문제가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반박했냐면 아, 요즘 사진 하나 가지고 그냥 동시에 한꺼번에 이렇게 공유하지 누가 캡처해서 하냐, 제삼자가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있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핸드폰을 교체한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반박했냐면 아, 전제가 그 이제 트위터 글에 나는 뭐 성남 사는 여자하고 으로 쓴 게 있었는데 그 내용을 근거로 해서 이제 결국은 핸드폰 번호 뒷자리와 두 자리와 그다음에 이메일을 일치, 이메일도 이제 두 자리 일치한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이 결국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 건데요.
네. 어, 네. 음, 네.
저는 근데 전해철 의원이 이제 마지막 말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다고 봐요. 왜냐하면 본인이 아니라고 했으면 같이 조사하자고 했을 때 좋다.
네.
그럼 어, 김혜경 씨 트위터 아이디는 이거다라고 그냥 본인 스스로 조회하는 거는 진짜 일 분이면 되거든요.
아, 그렇네요, 진짜.
일 분이면 됩니다.
예.
본인이 그냥 자기가 핸드폰 들어가서 그냥 입력해서 그렇죠.
진작에 해결될 수 있었는데.
그것만 제시를 했으면 이 논란이 사실은 이, 이, 이 논란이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보면. 그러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어, 김혜경 씨가 본인의 트위터 계정을 본인 스스로 진짜 일 분이면 됩니다. 공개해서 그걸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게임 다 끝나는 겁니다.
아,
그게 아니다 그러면 두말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네.
그걸 그러니까 아니다 아니다라고는 했지만 결정적으로 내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까지 논란이 왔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요, 작년 이월에 후보 시절에 그 김혜경 씨가 본인이 아니다, 혜경궁 김씨 논란과 관련해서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해왔고, 그 당시 이제 후보였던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또 굉장히 많은 뭐 저 피알 같은 것들을 했었는데요. 어렵게 공부했던 남편이다 얘기하면서 설명했던 사진이 바로 그 스모킹건이 됐던 그 사진 아닙니까? 김혜경 씨 얘기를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중앙대학교 합격하고서 입학식 때 <laughs> 교복이에요. <laughs> 대학교 교복이 있는지 난 몰랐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재명 시장이 안팎으로 되게, 어, 활발한 활동을 하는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방해 안 하고 그냥 바-, 세상에 나가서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수 있게 그냥 뒤에서 받쳐주는 그런 쪽으로, 그런 쪽으로 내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티나지 않게.
자, 근데 현 부대변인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지사가 어쨌든 당 내에서도요, 이번 사건 때문에 사퇴하라 막 이런 얘기, 지금 그 도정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사퇴하라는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당 내에서도 입지가 흔들리는 걸로 봐야 되나요?
일단 우리 당이 현재까지 공식적인 입장은 어, 검찰 수사와 이제 사법기관의 판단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지켜봐야 된다.
네.
이게 이제 공식적인 답변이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보기에는 어쨌든 굉장히 곤란한 입장에 처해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단순히 이제 지난번 전당대회뿐만 아니라 지난번 도지사 선거 때부터 이제 문제가 됐던 거거든요. 문제가 됐던 것인데 결국은 이 깨끗하게 해명 못한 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그냥 직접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 지사가 그동안 고소고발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아니라 그런다면 계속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그럼 고발을 해라. 그 사람이 어쨌든 이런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왜냐면 이재명 지사 어쨌든 관계가 있다라는 거는 그동안 이재명 지사가 올리는 글에 대해서 좋아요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호응을 해왔고 상대방 형이라든지 아니면 뭐 문재인 전 후보라든지 아니면 뭐 최성 후보라든지 뭐 전해철 후보라든지 이런 분들 계속 비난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은 누군지 찾기는 이재명 지사 제일 가깝단 말이죠.
네.
그럼 오히려 그 수사에 오히려 누군지 찾아서 그 사람을 뭐 처벌한다든지 했으면 이 논란이 안 되는데 그 부분이 안, 안 걸어왔다는 부분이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보기엔 이정열 변호사도 얘기 안 하고 지금 검-, 경찰도 얘기 안 하지만 저는 아마 옛날에 최, 저, 최순실 사태에서도 이 태블릿 피씨가 위치 추적에 들어갔었거든요.
네.
경로 추적, 아이피 추적 같은 거죠.
네.
그 부분이 저는 아마 경찰이든 이정열 변호사 측에서 뭐 뭔가 이제 smoking gun이라고 얘기하는 결정적인 것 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결국은 한 사람이든 여러 사람이든 핸드폰을 인터넷에 연결해서 사용했으면 그 핸드폰이 어디에서 인터넷에 연결됐는지 아니면 누구인지 아니면 누구 핸드폰인지 추적 가능하거든요.
네.
지금 경찰이 압수수색을 한 삼십 번 정도 했다 그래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 단순히 트위터에 올린 글 파악하고 어, 카스에 있는 글 파악하는, 물론 지웠다 하더라도 이제 압수수색을 할 수 있지만 이걸 삼십 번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네. 네.
그러면 굉장히 여러 사람이 했거나 아니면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했는데 그 어떤 위치라든지 경로를 추적했을 가능성이 많다.
어. 네.
저는 아마 이게 어, 그, 그 만약에 김혜경 씨가 있던 자리에서 아니면 그 사람의, 그분의 핸드폰으로 그게 올려진 게 밝혀지면 여-, 그때는 아마 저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다.
네. 자, 일단 검찰로.